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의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공통현과 공통현의 방정식, 뭐 공통현의 길이, 뭐 이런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통현이란 두 원이 몇 점에서 만날 때? 두 점에서 만날 때. 두 점에서 만날 때 그 두 점을 연결한 요 원에서 원 위에 있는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을 현이라고 하죠. 얘를 현, 요만큼을 현. 이 전체, 얘는 현이에요. 요 안에는 현. 요 선은 활선이라고 하죠. 얘는 뭐라고? 얘는 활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라고 해요? 이건 원의 일부는 호라고 부르죠. 설마 이건 다 아시죠? 그렇지만 한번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원에서도 현, 이 원에서도 현, 이 원에서도 현이 되는 이 현, 이것을 공통현이라고 합니다. 뭐 어렵진 않고요. 이 공통현에서 이 공통현은 어떤 성질을 갖는가 알아봅시다. 자, 그러면 얘를 이, 이 두 점을 에이, 비라고 할 때, 자, 공통현은 원의 중심과 중심을 연결했어요. 중심과 중심을 연결한 중심선과 이 공통현은 어떤 성질을 갖는가? 자, 보세요. 지금 오에이하고 오비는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무슨 길이로 같아요? 반지름 R로 같잖아요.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아요. 그쵸? 공통현의 양 끝점에, 자, 어떤 선분이 있어요? 어떤 선분에 어떤 점이 있는데 이미 한 점에서 양 끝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면, 양 끝점, 야, 선, 어떤 선분의 양 끝점에 이르는 거리 같으면 이 점은 뭐 위의 점이다? 수직 이등분선 위의 점이다. 뭐라고요? 요 점 P가 이 피에이하고 피비가 같아지면 얘는 이 P는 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위의 점이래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증명했었어요. 자, 그럼 왜 그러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뭐예요 지금? 합동해요. 왜요? 얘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쵸? 이등변 삼각형에서 얘랑 얘랑 어때요? 같아요. 그리고 그쵸? 이등변 삼각형의 요가 이 두 밑가의 크기 같고요. 지금 이 길이는 같다고 설정되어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점 P에서 이 선으로 뭘 내려가요? 수선을 그었을 때 수선을 내려가요. 수선을 내리건 상관이에요. 그러면 R, H, A 합동이잖아요. 무슨 합동? R, H, A. H가 빗변. R, H, A 합동이 되므로 이 길이와 이 길이도 뭐해진다? 같아진다. 따라서 이 점은 수직이자 이등분 되니까 수직 이등분선 위의 점이다. 자, 수직 이등분선의 조건이었어요. 수직 이등분선의 조건은 뭐다? 선분의 양 끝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거리가 같으면 수직 이등분선이 된다. 이건 조건이에요. 이렇게 되면 수직 이등분선이 된다는 얘기죠. 지금 증명도 해드렸어요. 알에이치에이 합동. 자, 따라서 얘 보세요. 양 끝점에 이르는 거리 같으므로 얘는 이 선분 에이비의 무슨 선? 수직 이등분선 위의 점이다. 맞아요? 근데 이 O'으로도 보면 여기하고 이 길이도 어때요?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같아요. 따라서 얘도 뭐다? 수직 이등분선. 이등분선점 똑같고요. 수직 똑같아요. 따라서 중심선은 공통현을 뭐한다? 수직 이등분한다. 다시 중심선은 공통현을 뭐한다? 수직 이등분한다. 외우셔야 돼요. 다시 한번 공, 중심선은 수직, 공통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왜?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으므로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위의 점, 얘도 O'도 이 길이와 이 길이 선분의 양 끝점에 이르는 거리 같으므로 얘도 수직 이등분선 위의 점. 그럼 이하고 얘는 둘 다 수직 이등분선 위의 점이므로 얘가 이 선분 에이비를 수직 이등분하고 있는 거죠. 그쵸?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자잘한 증명들, 그것들은 다 정리예요. 중학교 때 배운 이유가 뭐겠어요? 가장 쉽고 가장 기본적이며 가장 필요한 것들이니까. 언제든지 쓸 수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것이 튀어나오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튀어나와요? 그걸 다 잊어먹은 지가 언젠데. 이렇게 나올 때마다 외우시고 해서. 아, 여기서 중심선과 공통현의 관계가 바로 수직 이등분선으로 정의되고 있구나 라는 거 아시면 되죠. 그래서 얘가 수직 이등분이에요. 여기가 길이가 같고 여기가 하다. 그쵸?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좀 이따가 그걸 가지고 해요. 그러면 요 점 O와 선분, 공통현까지의 거리, 이 공통현의 직선의 방정식이잖아요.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나오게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리고 얘는 공통현의 길이의 절반이에요. 얘 반지름이에요. 요 직각삼각형 가지고 죄다 문제 풀어요. 여기 나오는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알겠니? 여러분 아셔야 돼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등장하고요. 그 다음 뭐? 공통현의 길이의 절반, 그 다음에 반지름으로 이루어지는 이 직각삼각형으로 문제 풀 것이다. 그쵸? 어떤 문제든 다 그렇게 된다. 자, 중심선은 공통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저번 어, 이 전강에 올린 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유도와 그 다음에 거기 뒤편에 붙어있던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기억하세요? 뭐라고 했어요? 직선 K 더하기 직선은 영이다. 사실 직선이라고 하지 말고 직방이라고 합시다. 뭐라고요? 직방이 뭐예요? 직선 방정식. 뭐라고요? 직방 K 더하기 직방은 영이다. 뭐라고요? 직방 K 더하기 직방은 영이다. 두 직선의 방정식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케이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은 영이다가 이 직선의 방정식과 이 직선의 방정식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의 어, 였죠. 이거는 그때 항등식 개념 이용해서 잘 말씀드려 놨어요. 한번 저기 여기 위에 어, 있는 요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보시든가 아니면 저의 채널에 오셔서 보시면 돼요. 자, 직방 K 더하기 직방은 영이다. 자, 여기서 이거랑 똑같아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어떻게 되겠어요? 얘랑 똑같지. 원의 방정식 K 더하기 원의 방정식은 영이다. 똑같은 개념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꼭 보셔야 돼요. 나는 시험 범위가 지났다라고 해서 안 보시면 안 돼요. 다시 뭐라고요? 원의 방정식 K 더하기 원의 방정식은 영이다. 그쵸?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케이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은 영. 이게 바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다. K값에 상관없이 K에 일억이 들어갈지 이억이 들어갈지 삼억이 들어갈지 몰라. 십억이 들어갈지. 그래도 이 값을 영으로 만들려면 얘가 영일 수밖에 없고 얘가 영일 수밖에 없다. 두 원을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바로 요점과 요점. 그쵸? 교점이다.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된다. 맞아요? 안 맞아요? 원의 방정식 K 더하기 원방은 영. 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뭐라고요? 직방 K 더하기 직방은 영이다. 그쵸? 음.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 공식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시작합시다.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이런 거. 이런 원. 이런 원들의 방정식. 이게 뭐 한두 개겠어요? 되게 많아요. 두 원의, 두 원이 현이 되도록 하는 뭐 수많은 원들을 그릴 수 있어요. 저의 교, 그 그림의 능력으로는 못 그리니까 여러분이 상상하세요. 자, 수많은 원을 그릴 수 있는데 K값에 따라 딱 그 수많은 원들이 나오겠죠. 그런데 얘를 직선의 방정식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누가 사라지면 돼? x제곱 y제곱이 사라지면 되죠. 맞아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k에다 얼마를 넣으면 얘가 사라질까요? 얼마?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되죠. 맞아요? 자, 공통현의 방정식은 원방 k 더하기 원방은 영인데 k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으면 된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된다. 원의 방정식 k 더하기 원의 방정식은 영인데 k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온다. 맞아요? 안 맞아요? 따라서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시면 a 마이너스 a prime x 더하기 b 마이너스 b prime y 더하기 c 마이너스 c prime 영이라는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옵니다. 어려운 거 없죠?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공통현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오고 얘는 수직 이등분선의 조건에 의해서, 알겠니? 선분의 양 끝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므로 얘는 수직 이등분선 위에 점이 돼요. 공통현 에이비에 대해서. 얘도 마찬가지고. 따라서 중심선은 뭐한다? 공통현을. 중심선은 공통현을 뭐한다? 수직 이등분한다.
라는 조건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원방 K는 원방은 영이다 라고 했어요. 그 중에서 공통현의 방정식, 이것을 원이 아닌 직선으로 만들려면 x제곱 y제곱이 사라져야 한다. 그러려면 k에다 얼마 집어넣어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라. 그쵸? 여기서 조금 아까 중요한 삼각형, 요 삼각형을 얘기했어요. 맞아요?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자, 그럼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있을 때 현이 지나가면 중심 O와 이 직선의 방정식, 현의 방정식 또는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오고요. 여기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나오고 여기 반지름 R이 나오고 이 현의 길이의 절반이 나와서 요 직각삼각형이 바로 우리가 풀 문제다. 여기가 이 직각삼각형이 우리가 풀 문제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조금 아까 여기서 얘기했는데 이 점은 이렇게 돼서 수직 이등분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현에서 수선을 내리면 반드시 얘가 이등분이 되는 건 조금 아까 얘기 수직 이등분선의 조건에 의해서 연결시킬 수 있겠죠. 여러분 하나도 잊어먹으시면 안 돼요. 공통현 원방 K는 원방인데 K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공통현의 방정식이다. 외우실 수 있죠? 어, 외우셨을 거라고 믿고요. 그럼 이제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요. 예. 뭐 모든 문제를 다 풀어보진 않겠지만, 어. 자, 그리고 반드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는 다시 나오고 있죠. 기억하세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어. 만약에 모르시면 반드시 찾아보셔야 돼요. 어. 자, 두 원의 두 원을 한번 간단하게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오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사는 영에 대해서 두 원의 교점과 원점을 지나는 원을 구하래요. 그럼 뭐라 했어요? 원방 K는 원방이라고 했잖아요. 원방인데 그러면 여기가 는 영이 돼야 돼. 그럼 여기 넘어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얘는 는 영이 되니까 됐죠. 근데 K를 붙이려면 당연히 간단한 데다 K 붙여야죠. 자, 붙여보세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는 영. 그럴 때 xy에다 모두 다 영을 집어넣는다면 마이너스 오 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따라서 k는 얼마다? 마이너스 오분의 사다. 맞아요? 그러면 막바로 합시다.
여기다가 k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사를 집어넣으시면 여기다 얼마 곱해? 오를 곱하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도 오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 사 하시고요. 여기다는 오 곱하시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와이의 제곱, 플러스 이십, 마이, 어, 플러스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십은 영. 얘는 사라지고, 얘는 빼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엑스, 마이너스 오와이는 영이라는 원의 방정식이 나오죠. 어렵지 않죠? 이렇게 푸시는 겁니다. 자, 먼저 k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집어넣어서 정리하시면 원의 방정식이 나옵니다. 뭐 점 하나 주어지면 k 값 구하시면 끝나는 거죠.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어려운 문제로 가볼까요? 그럼 두 원의 조금 아까 문제에서 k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공통현의 방정식이었다. 이런 거죠. 자, 그러면 하나만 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육와이 플러스 사는 영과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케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을 지나는 직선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교점을 지나는 직선, 원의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좀 그림 웃기지만 공통현의 방정식을 말하는 거죠. 그럼 k에다가 원방 k는 원방인데 그럼 k에다 얼마 넣어라? 마이너스 이를 넣어라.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여기다가 는 k라고 하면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시면 되죠. 방정식, 원의 방정식에서 원의 방정식을 뭐 하라는 거야? 빼라. 빼시면 되죠. 금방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죠? 그럼 플러스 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그럼 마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케이와이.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은 영. 이라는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왔어요. 이 직선에 직선이 y는 x 플러스 오와 뭐하다? 수직이다. 그쵸? 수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얘와 수직이니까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얼마다? 마이너스 일. 얘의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의 기울기는 얼마다? 역수에서 부호 바꿔라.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이거의 기울기만 구하시면 되죠. 기울기는 k의 부호 뭐로 나눠라? 얘를 마이너스 일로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육 플러스 k로 나누면 마이너스 y가 되죠. 얘의 부호 바꿔서 나눠라. 마이너스 육 플러스 k. 바로 얘가 바로 뭐다? 기울기다. 는 마이너스 육 플러스 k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육 마이너스 k. 그러면 k는 이쪽으로 가고 얘 이쪽으로 오면 팔. k 값은 얼마다? 팔이다. 라고 나오는 거죠.
엄청 쉽죠? 우리가 배운 것들 아주 짜잘하게 조금 조금씩 스킬이 들어갔어요. 스킬이라고 하기도 좀 웃긴가? 그래도 그 스킬들이 쌓이면 엄청난 속도가 보이는 거야. 여러분이 내 속도만큼 빠르지 않다면 공부 다시 하셔야 돼요. 알았죠? 속도가 이 정도 나와야 합니다. 저는 말까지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더 빨리 푸셔야 돼요, 저보다. 자, 직선의 방정식, 수직관계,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로 합쳐지면서 문제 풀리고 있다. 하나도 빼먹지 말고 복습 반드시 하셔야 돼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사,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영일 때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라. 자, 공통현의 길이. 자, 그러면 볼까요? 이렇게 있어요. 원을 그렸어. 공통현을 그렸어요. 그러면 이 원은 바로 보이죠? 중심이 얼마? 영, 영. 맞아요? 영, 영이고요. 반지름 얼마? 이. 여기 이. 그 다음에 여기서 뭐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 점과 이 직선. 그럼 뭐가 필요해? 공통현의 방정식이 필요하네. 맞아요? 공통현의 방정식. 그래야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D 해서 얘 D 구하면 여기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길이 L이라고 하면 공통현의 길이는 몇 L? 이 엘이다 라고 나오면 되잖아요. 끝. 자, 그럼 공통현의 방정식은 뭐라 했어요? 원방 K 마이너스 원방인데, 그쵸? 원방 K 마이너스 원방, 아, 플러스 원방은 영인데 K에다 얼마 집어넣어라? 마이너스. 그래서 한쪽에서 원방, 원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을 빼면 공통현의 방정식이다. 그럼 얘에서 얘를 빼면 원방을 만들려면 여기 마이너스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시면 돼요. 됐죠? 그럼 빼보세요. 그럼 x제곱 y제곱 사라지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영. 따라서 얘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 이라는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왔어요. 금방 나오죠? 자, 이제 다 나왔는데 D를 구하셔야죠. D. 뭐 다음 시간에는 다시 한번 정의하겠지만 요 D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 공식 기억하세요? D 대 이에 거절당한 디데이는 이 D는 거리다라는 거죠. 거절대값, 거절당한 직방대입, 직선의 방정식의 점을 뭐해라? 대입해라. 점이 뭐야? 영, 영. 직선의 방정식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 맞아요? 직방 대입해 영, 영, 마이너스 일. 직방 대입에 분해서 눈물 흘리며 게재합니다. 개, 계수의 제곱의 합 일, 일, 이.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이. 따라서 d는 얼마다? 루트 이분의 일. 맞아요? 그러면 다 나왔죠. L, 이, 루트 이분의 일. 피타고라스의 정리. 얘 제곱에서 얘 제곱 빼면 L의 제곱이다. L의 제곱은 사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칠. L은 얼마다? 루트 이분의 루트 칠. 유리화하시면 이분의 루트 십사. 얘가 얼마다? 이분의 루트 십사인데 그거의 두 배니까 당연히 루트 십사가 공통현의 길이다. 어려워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자, 공통현에서 요 직각삼각형 가지고 다 문제 푼다라고 얘기했어요. 공통현은 중심선에 의해서 몇 등분 된다? 수직 이 등분 된다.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문제 푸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디데이에 거절당한 직방대입에 분해서 눈물 흘리며 게재합니다. 그쵸? 여러분, 대입을, 대입이 대학 입시잖아요. 대학 입시에 거절당해봐. 눈물 흘리고 분하지. 그래서 써붙였다 이거죠. 게재합니다. 외우세요, 여러분. 아니면 그냥 외우셔도 돼요. 그렇게 어려운 공식은 아니죠. 근데 어려운 공식이 아닌데 왜 그렇게 못, 못 외울까요? 우리 아이들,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이 유독 못 외우는 걸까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구가 y는 x 플러스 k에 의해서 잘렸어요. 현의 길이가 사다. 자, 어떤 원이 있는데, 아니 어떤 원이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구인 원이 있는데 현, 이 직선이 지나갔더니, 맞아요? 안 맞아요? 그랬더니 현의 길이가 이게 사래요. 그럼 이건 뭐야? 내가 맨날 그랬잖아, 여기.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을 푼다. 여기가 사니까 여기는 얼마야? 이. 얘는 얼마? 이. 그 다음에 직원반디 할 거고 얘는 얼마야? 반지름 삼. 중심 이 점은 영 콤마 영 반지름. 그럼 얘는 얼마야? 이 D는. D는 구 빼기 루트 구 빼기 사니까 루트 오. D는 또 해야 되네. 직방대입이라고 그랬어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 는 영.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니까 원점. 거절당한, 맨날 이게 루트를 먼저 쓰던 버릇이 있어서 절대값. 그 다음 뭐야? 직방 대입을 하면 k에 분해서 룻물 흘리면 계자입니다. 일 더하기 일은 얼마다? 루트 오다. 절대값 k는 루트 십이다. K는 뭐야? 좀 조금만 그랬죠. 원점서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가 루트 십이야. 그럼 오른쪽으로 하나 왼쪽으로 하면 두 개가 나올 것이다. 뿔마 루트 십. 왜 아는 얘기 자꾸만 해요? 그래야 안 까먹죠. 그쵸? 그래서 K는 뿔마 루트 십이다. 라고 해서 K값 구했어요. 자, 여러분 어려우신가요? 안 어려우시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공통현의 방정식까지 했어요. 요 삼각형 구하기 위해서 전부 다 나오고 있죠. 아, 계속 나올 거예요. 이렇게 수직 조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뭐, 뭐 이런 것들 계속 똑같은 개념 계속 반복돼요. 그럼 여기서만 반복될까요, 여러분? 기하에 가시면 또 엄청나게 반복하십니다. 이과생들, 이과를 가실 것이면 반드시 복습하셔야 돼요. 똑같은 패턴이 따라하는 거죠. 그쵸? 어려운 거에서 공부하지 마시고요. 쉬운 거에서 연습하셔서 어려운 데 갔을 때 굉장히 쉽게 접근하는 것이 방법입니다. 여러분 공부는 어떻게 할까요? 맨날 물어요. 쉬운 거에서 완벽하게 연습하시고요. 어려운 걸로 가시면 돼요. 자, 다음 시간에 공통접선 이야기로 다시 만나기로 합니다. 감사합니다.